2040년, 우리가 알던 디지털 세상의 법칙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과거 거대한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에 의존하던 연결의 시대는 저물고, 이제 모든 지능이 사물 그 자체에 깃든 독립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타가 꿈꾸던 2040년의 풍경입니다. 더 이상 인터넷 연결이나 latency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심을 질주하는 자율주행차는 외부 서버의 지시 없이도 0.001초 만에 상황을 판단하고, 당신의 스마트 글래스는 통신망이 끊긴 오지에서도 눈앞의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해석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극한의 경량화와 최적화였습니다. 무겁고 방대한 AI 모델을 깎고 다듬어 가장 작은 칩셋 안으로 완벽하게 이식한 기술 혁명 덕분입니다. 나의 모든 데이터가 기기 밖으로 나가지 않기에 프라이버시는 완벽하게 보호되며 불필요한 전력 소모도 사라졌습니다. 기술이 공기처럼 투명해져 존재조차 느껴지지 않는 세상. 노타 2040년은 인공지능이 더 이상 신기술이 아닌 우리의 호흡이자 본능이 된 시대를 말합니다.